안녕하세요, 포메입니다. 이번에 레빗 2025 버전이 새로 나왔는데요. 어떠한 점들이 달라졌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좌측에 보시면은 24 버전에서 만든 toposolid를 볼 수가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25 버전에서 만든 toposolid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기존의 24 버전에서는 이 지형면을 굴착하기 위해서 void 형태를 만들어 줬었는데요. 일단은 Massing and Site에 가서 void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임의로 void를 하나 만들어 주고 생성이 완료되었으면은 상단에 Cut Geometry 아이콘을 선택해서 클릭, 클릭해서 이런 식으로 지형면을 절단했었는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25 버전에서는 굴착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굴착을 할 때는 바닥이나 지붕, 그리고 toposolid와 같은 객체를 통해서 굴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상단에 바닥 객체를 하나 임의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oposolid를 선택하게 되면은 상단에 Excavate라고 하는 아이콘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 아이콘을 선택해주고 방금 만들었던 바닥 객체를 선택하게 되면은 빌딩 패드와 유사하게 굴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oposolid를 선택하게 되면은 이 특성창에서 얼마만큼 굴착을 했는지 볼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굴착 볼륨이 약 917 정도가 되는데 이 바닥 객체를 선택해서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서 램프와 같은 형태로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toposolid를 선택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굴착 볼륨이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바닥이 아니라 지붕으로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Roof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임의로 영역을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toposolid를 선택해 주고 Excavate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방금 만들었던 지붕을 선택해 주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굴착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섹션 박스를 켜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그럼 이렇게 이 면을 따라서 잘 굴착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섹션 박스를 꺼주시고요. 다시 한번 toposolid를 선택하게 되면은 이 바닥과 지붕 객체에 의해서 굴착된 총 굴착 볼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바로 아래쪽에 있는 Individual Excavation에 있는 이 view 아이콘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 각각의 객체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부피가 굴착이 되었는지 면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샤프트 기능도 개선이 되었는데요. 기존의 24버전에서는 저희가 샤프트를 만들 때 하단의 높이와 상관없이 전체가 관통이 되었었는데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샤프트를 만들어주고 임의로 영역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체크 눌러서 샤프트를 만들어 보시면은 이 하단 레벨과 상관없이 이 전체가 관통이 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섹션 박스를 켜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기존에는 이 샤프트의 하단 레벨과 상관없이 이 전체가 관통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25 버전에서는 이런 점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샤프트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죠. 같은 방식으로 boundary를 지정해주고 Finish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섹션 박스를 켜서 단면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이 섹션 박스의 하단에 맞춰가지고 이 샤프트가 뚫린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전체가 관통되는 게 아니라 하단에 맞춰가지고 샤프트가 생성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oposolid의 절단된 면을 호스트로 인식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이 절단된 면에 난간을 그리거나 아니면은 나무를 심었을 때 이 절단된 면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25 버전에서는 이런 점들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난간을 만들고 Massing and Site에 가서 나무도 한번 심어 보도록 하죠. 그럼 이렇게 이 절단된 면이 호스트로 잡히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절단된 면에 딱 맞춰가지고 난간과 이 호스트 기반 family가 배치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냅 기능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존 버전에서는 이렇게 상단에 있는 이 바닥 객체의 모서리에 포인트를 추가하기 위해 스냅을 잡고 싶어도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스냅을 잡을 수가 없었는데요.
25 버전에서는 이 Snap XYZ라고 하는 아이콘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 객체에 자동으로 스냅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선택, 선택, 선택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지형을 객체 모서리에 맞춰서 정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toposolid를 부드럽게 볼 수 있는 기능도 추가가 되었는데요. 25 버전에서 상단 Massing and Site에 있는 이 Model Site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toposolid Smooth Shading에 체크하게 되면은 부드럽게 바뀐 toposolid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기능도 하나 추가가 되었는데요. 25 버전에서 상단 Massing and Site에 있는 Model by Face에 가시면은 toposolid라고 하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24 버전에서는 찾을 수 없는 기능이고요. 이 toposolid를 선택해 주시고 매스의 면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Create Toposolid를 선택하게 되면은 매스의 면에 toposolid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oposolid를 편집을 할 때 등고선이 표시되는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기존의 24 버전에서는 이 toposolid를 편집할 때 등고선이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25 버전에서는 지형면을 편집할 때 등고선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4 버전에서는 기존에 사용하던 toposurface를 toposolid를 변환할 때 기존에 있던 이 패드들이 사라지고 이 영역들이 채워진 상태로 바뀌었었는데요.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죠. 이 toposurface를 toposolid로 변환을 하게 되면요. 패드가 사라지고 영역이 채워진 상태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25 버전에서는 toposurface를 toposolid로 변환하게 됐을 때 이 패드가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면서 굴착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